기술원은 지난 육 일 회의실에서 기술원 이전을 위한 첫 단추로 건축 설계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착수 보고회는 국제설계 공모를 통해 당선된 dA 건축사사무소의 작품을 현실적으로 구현하기 위한 초기 작업으로 외부 공간과 내부 공간 계획의 구체화를 위해 기술원 직원들의 의견을 듣고 오는 십일월 중간보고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이 작품은 기존 자연의 회복, 채움과 비움의 미학, 소통과 교류의 융복합 차세대 연구단지라는 주제로 주변 자연의 회복을 통한 단지 계획과 시험 포장과의 유기적인 결합, 전통 서원의 수평 지붕과 중정마당, 차경을 건축물에 담았으며 미래 융합과 소통, 첨단과 지속 가능한 연구, 창의의 복합 공간으로 제시했습니다. 경상북도는 내년 사월까지 설계를 마무리하고 오월부터 공사에 들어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건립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경상북도 관계자는 경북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농업연구시설의 상징적인 건축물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